찐득이 여러분 안녕하세요. 찌니입니다. 오늘도 용림원 활용 다꾸입니다. 신상이 나오면 이렇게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. 배치는 금방 완성이 되었고 바로 붙여보겠습니다. 이번엔 비가 많이 내려서 예판이 밀려버리는 바람에 평소보다 조금 더 기다렸지만 그래도 이쁘니까 봐줍니다. 덕분에 용림원 하나로도 충분히 활용할 시간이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. 조만간 도착한 예판 언박싱 영상을 들고 올게요. 이후로는 정말 다양한 용의 나라 활용 다꾸를 할 것 같습니다. 인물도 자리에 붙여주면 완성입니다. 이번에는 그냥 문득 생각이 나서 준비한 다꾸입니다. 사실 꽃동산의 수국기를 찾으려다가 못 찾아서 해바라기를 준비했습니다. 완전 꽝 대신 닭인 거죠. 해바라기가 잔뜩 핀 꽃밭에서 꽃만큼 해사하게 웃고 있는 인물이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준비했고요. 마침 인물의 치마색도 노란색이었네요. 해바라기 동산을 두 개를 사용했는데 맨 아래 깔아준 것은 동산을 오려서 사용했습니다. 그래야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느낌이 납니다. 순서대로 하나씩 붙여줍니다. 스티커가 몇 개 들어가지 않았는데도 굉장히 꽉 차는 다꾸입니다.
삐져나온 스티커는 정리해줍니다. 저는 어울리는 것을 찾지 못해서 이대로 마무리했지만 타이포나 무를 더 붙여도 이쁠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